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세상의 모든 여자가 단순히 당신을 좋아하게 되는 것을 넘어 당신에게 빠져들게 만드는 간단한 공식을 알게 될 것입니다. 먼저 이 공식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반드시 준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을 편안히 내려놓고 이 공식을 완전히 받아들일 마음가짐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자신감을 가지세요. 얼마 전 저는 항상 주변에 여자가 끊이지 않는 한 남자를 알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여자가 많은 것이 아니라 그들은 그, 그 남자에게 집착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 현상이 너무 궁금했어요. 그는 매력적이지도 않았고 똑똑하지도 않았으며 돈도 전혀 많지 않았습니다. 사실 그는 거의 빈털터리에 가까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궁금했습니다. 그는 어떻게 여자들의 관심을 독차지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도 분명 이런 사람을 한 번쯤은 봤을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이 주제에 깊은 관심을 갖게 되었고 관련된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이런 주제를 다루는 전문가들의 조언을 귀 기울여 듣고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년이 지난 후 마침내 그 남자의 비밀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기억나는 장면이 있습니다. 어느 날 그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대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어요? 그는 놀랍게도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그냥 내가 잘생겼고 여자들이 자연스럽게 나를 좋아할 거라고 믿었을 뿐이야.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그는 전혀 잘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비결은 외모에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비밀은 무의식적으로 실천하고 있던 한 가지 행동에 있었습니다. 그는 여자를 만날 때마다 자신감 있게 그녀가 이미 자신을 좋아한다고 믿고 행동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런 행동은 여자의 마음속에서도 같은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개념이 조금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그 남자는 스스로를 대단하다고 믿고 있었고 여자들도 그를 매력적이라고 느낄 수밖에 없도록 행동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미 그녀가 당신을 좋아하는 것처럼 행동하기라고 부릅니다. 이 방법을 실생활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대화 중 어떻게 전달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아이디어를 이해해야 합니다. 당신은 그녀에게 당신이 더 매력적이고 자신감 있는 존재라는 것을 전달해야 합니다. 여자는 이성적 사고보다 감정에 더 많이 반응하는 존재입니다. 그녀는 당신의 말을 듣는 것보다 당신이 느끼는 감정을 더 민감하게 받아들입니다. 이 기술의 핵심 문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녀는 내가 느끼는 것을 느낀다.
만약 그녀가 당신을 좋아한다고 느끼게 할 수 있다면 어떤 여자라도 당신에게 집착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녀가 당신을 원하지 않는다고 느껴지더라도 그녀가 이미 당신을 원한다고 믿고 행동하세요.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에 말한 것입니다. 망상에 빠질 준비를 하세요. 이 말의 의미는 현실적으로 느껴지지 않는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갖고 연습하라는 뜻입니다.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제가 직접 수년간 연구하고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믿기 어려운 이론이나 이상적인 조언을 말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이 영상에서 이야기한 내용을 꼭 한번 시도해 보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잃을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 방법의 놀라운 결과를 직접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경험 후에 이곳으로 돌아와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이제 두 남자가 한 명의 아름다운 여자를 만나는 상황을 상상해 봅시다. 첫 번째 남자는 평범한 사람이에요. 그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와, 저 여자 정말 예쁘다. 어떻게든 그녀가 나를 좋아하게 만들어야겠어. 이런 생각 속에서 그는 자신도 모르게 불안감을 드러내며 이렇게 행동할 겁니다. 내가 이 정도인데 그녀는 더 높은 위치에 있어. 내가 그녀를 설득해야 해. 그래서 그는 그녀에게 다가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저는 대기업에 다니고 있고 연봉도 꽤 됩니다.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얼마 전에는 해외여행도 다녀왔어요. 이런 대화 방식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름다운 여자를 만났을 때 보이는 전형적인 반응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강조하려는 거죠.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여자는 감정을 바탕으로 당신을 평가합니다. 이런 대화를 들은 그녀는 이렇게 느낄 겁니다. 아, 이 사람은 나를 좋아하고 싶어 하는데 너무 애쓰는 것 같아. 내가 이 사람에게 더 나은 사람이라는 걸 스스로 증명하려고 노력하고 있네. 반면 두 번째 남자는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기술을 알고 있습니다. 그는 스스로 확신합니다. 이 여자는 이미 나를 좋아해. 내가 특별히 뭔가를 증명할 필요가 없어. 그래서 그는 자연스럽고 여유로운 태도로 대화를 시작합니다. 결과는 분명히 다를 것입니다. 이 기술을 활용하면 단순히 여자의 관심을 끄는 것을 넘어 그녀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기술을 연습하고 반복적으로 시도하며 자신감을 쌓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을 시도해보고 직접 경험한 결과를 공유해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여자가 이 남자를 좋아하지 않을 거라는 사실을 알아채는데 똑똑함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어떤 사람들은 아예 반대 방향으로 접근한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오늘 소개할 몇 가지 심리 기술을 사용해 여자가 자신을 좋아한다고 가정하면서 접근하죠.
자신이 우월하다고 믿는 나머지 자신의 업적이나 대단한 점을 이야기하기보다는 가볍게 대화를 시작하며 상황을 즐깁니다. 첫 번째 단계는 간단합니다. 대화를 시작할 때 상대방이 당신을 좋아하게 하려는 시도를 하지 마세요. 그녀에게 당신이 얼마나 멋진 사람인지 알리고 싶은 충동을 느끼겠지만 이를 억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대화 중에는 자신의 성과나 장점을 강조하려 하지 말고 그녀가 이미 당신을 마음에 들어 한다고 믿으세요. 이 단계에서 중요한 점은 그녀를 설득하려는 태도를 완전히 배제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왜 업적이나 강점을 내세우면 안 될까요? 한국 사회에서 종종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거나 성과를 중심으로 대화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기도 하지만 이런 태도는 관계의 초기 단계에서 특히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이를 듣고 당신을 평가하게 만들기보다는 오히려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 그녀의 관심을 끌 가능성을 높입니다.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갑시다. 어느 정도 대화를 나누다 보면 여자가 혹시 나한테 관심 끌려고 그러는 거야? 같은 질문을 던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평범한 남자는 보통 그녀가 나를 눈치챘어. 이제 나는 관심 없다는 걸 보여줘야겠어. 라는 생각을 하며 방어적인 태도를 취합니다. 그는 아니야. 그럴 생각 없어. 라거나 그냥 재미있게 이야기하는 거야 같은 말을 하며 자신의 의도를 설명하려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심리적 함정을 알아야 합니다. 여자는 이런 반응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그녀는 아, 이 남자는 내가 한 말에 영향을 받고 자신의 의도를 숨기려 애쓰고 있구나 라고 판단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것은 곧 그녀가 당신을 자신보다 낮은 가치로 인식하게 만들고 결과적으로 관심을 잃게 됩니다. 반면 심리적 우위를 유지하는 사람은 이런 상황에서 유머를 활용하거나 대화를 주도적으로 끌고 갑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혹시 나한테 관심 끌려고 그러는 거야? 라고 묻는다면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맙소사, 방금 만났는데 벌써 그런 생각을 하다니 혹시 나 꿈꾼 거야? 이런 답변은 그녀에게 가볍고 재치 있는 인상을 줄 뿐 아니라 당신이 그녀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그녀가 당신을 시험하려는 듯한 태도를 보일 때 이를 다루는 방법 역시 중요합니다. 한국 문화에선 상대방의 농담이나 직설적인 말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관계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아, 여기서 필요한 태도는 그녀의 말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내 셔츠 별로야 라고 말한다면 이 셔츠? 나도 별로야. 그런데 누가 선물해줘서 입었어 처럼 가볍게 넘길 수 있습니다. 또는 그녀가 너 나한테 작업 거는 거야 라고 물으면 아니, 그런 거 필요 없어. 넌 너무 쉬워 라고 재치 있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이런 태도는 당신이 여유로운 사람이란 인상을 주며 대화의 주도권을 당신이 쥐도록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여성이 무의식적으로 남성을 시험하거나 무례한 말을 던지는 이유는 그녀의 본능적 행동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중요한 것은 이를 개인적인 공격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가볍게 대응하며 대화의 흐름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여성이 난 너랑 안 자 라고 말했을 때 맙소사, 우리가 방금 만났는데 벌써 그런 이야기를 하다니. 혹시 내가 너무 매력적이야? 라고 대답한다면 그녀는 예상치 못한 유머에 웃음을 터뜨릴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대화 중에는 자신감을 유지하고 그녀의 반응에 흔들리지 않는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그녀의 관심을 끌 뿐 아니라 당신이 높은 가치를 지닌 사람이라는 인상을 줄 것입니다. 그녀가 난 널 싫어해 라고 말한다면 이렇게 대답하세요. 그건 나한테 끌리는 여자가 항상 하는 말이야. 내가 특별하다는 걸 알고 있지? 그녀가 그건 못생긴 셔츠야 라고 말하면 이렇게 응수하세요. 그건 꽤 뻔한 픽업 라인인데 미스, 나한텐 효과가 없으니까 새로운 걸 시도해봐. 그녀가 내가 너랑 놀고 싶어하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야? 라고 묻는다면 이렇게 말하세요. 걱정 마. 사실 넌 그냥 귀여운 친구를 소개해주는 역할만 하고 사라질 거야. 만약 그녀가 당신이 동의하지 않는 방식으로 행동한다면 떠날 준비를 하며 이렇게 말하세요. 이건 좀 아니야. 아, 난 내 기준에 맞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 그녀가 아무 이유 없이 화가 난 것처럼 난 살짝 장난스럽게 이렇게 말하세요. 화난 내 모습 정말 귀엽다. 따. 하지만 조심해. 미스. 널 집에 데려가서 벽을 바라보게 하고 의자에 앉힐지도 몰라. 우리 엄마는 내가 말썽을 부릴 때 항상 그렇게 했거든. 이 비디오의 이 부분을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것 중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하지만 그 전에 우리가 사는 사회의 중요한 개념 하나를 이해해야 해요. 사람들은 얻기 어렵거나 많은 노력을 들여야만 얻을 수 있는 것에 더 큰 가치를 둡니다. 이것이 바로 왜 금, 다이아몬드, 백금 같은 귀금속이 귀하게 여겨지는지 설명해주는 이유입니다. 단순히 비싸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희귀하고 손에 넣기 어려운 것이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여자가 하루 종일 뭐 했어? 라고 물으면 많은 남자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 별거 없었어. 너는? 이 대답은 당신이 평범하고 특별할 게 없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줄 뿐입니다. 쉽게 얻을 수 있는 사람, 즉 흥미롭지 않은 사람으로 보일 수 있죠.
이제 같은 질문에 대한 더 나은 대답을 생각해 봅시다. 여자가 하루 종일 뭐 했어? 라고 물으면 이렇게 말하세요. 흥미로운 일이 많았지만 그건 비밀이야. 그녀가 왜? 라고 묻는다면 음, 미스. 넌 비밀을 지킬 수 없을 것 같아. 그렇게 믿음직해 보이지는 않네. 만약 그녀가 내가 비밀 잘 지킬 수 있어. 날 믿어도 돼? 라고 말하면 이렇게 대답하세요. 우리가 방금 만났잖아. 내가 왜 널 믿어야 하는지 이유 연까지만 말해봐. 이 순간 당신은 이미 대화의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당신이 도전적인 사람이라는 인상을 그녀에게 심어준 것이죠. 이제 그녀가 당신의 관심을 끌기 위해 더 노력하게 될 것입니다. 항상 기억하세요. 당신이 그녀에게 도전하지 않으면 그녀가 당신을 시험하고 그녀의 방식대로 자격을 증명하길 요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한 발 앞서 주도적인 역할을 맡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자가 당신에게 끌림을 느끼도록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그녀가 당신의 관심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해, 당신이 대화하는 모든 여성에게 마치 그녀가 이미 당신을 좋아하는 것처럼 대하세요. 그녀의 승인을 받으려고 애쓸 필요도, 그녀를 좋아하게 만들려고 노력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이 신경 써야 할 유일한 것은 그녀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아, 이전 에피소드를 놓쳤다면 설명란에서 시리즈 링크를 확인하세요. 그리고 댓글로 당신이 직면한 문제를 남겨주세요. 제가 당신의 고민을 이해하고 다음 영상에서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